기마, 기마장기입니다. 상이 올라왔고요. 음, 마 올라가지고 차가 두 칸 옆으로 올 가능성이 있고요. 어, 안 오면은 일단 포, 면포 해주고요. 상 올라가고요. 이제는 차가 올 것 같습니다. 차가 안 오면은 상으로 잡고, 근데 상이 와도 그냥 잡습니다. 한번 올려가지고 못 들어오게 하고요. 중앙 열고 이쪽도 열고요. 초나라는 선수지만 차가 둘 다 못 움직이고 있고요. 중앙상 올라가고 차가 올라가서요. 여기 일단 달라고 하고 올리면은 여기 상 달라고 합니다. 상 달라고 하고 차 내려서 또 줄 달라고 해주고요. 잡고 잡고요. 여기를 양득을 하면은 저는 여기를 공격합니다. 마가 올라오면은 그냥 내려오고요. 이걸 잡으면 포가 위험하니까 음, 그러면은 일단 조를 달라고 하는데요. 마가 나와서 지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차 가서 포로 말을 잡겠다 한번 해주고, 일단 잡고요. 뭐 올릴 텐데 조를 올리면 포가 다시 넘겠습니다. 포가 다시 넘고 다시 마달라. 그러면 포달라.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여기 못 넘고요. 못 넘고요. 넘어갈 자리를 제 차가 들어와서 막았기 때문에 포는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상도 위험합니다. 이 포는 지킬 수가 없으니까 어, 이러면은 말을 잡고요. 포는 돌아가도 됩니다. 저 상 잡으면 되니까. 포는 돌아오면 되고, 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안 잡으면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올리면 잡고 잡으면은 마가 나가면서 조를 달라고 한번 해주고요. 음, 그러면 일단 이쪽만 올라가고요. 면포 달라 이런 수. 여기를 밀면은 피할 수 있고, 면포를 달라고 하고 뒤로 넘기면요. 마 가서 마장을 부르면 왕이 피하려면은 조금 곤란합니다. 이쪽밖에 없는데, 아, 왕이 못 피하죠. <laughs> 여기도 막일, 포, 차, 차. 포가 뭐 이쯤 와서 막던가 무슨 수를 내야 됩니다.
차가 달라고 하면 붙일 텐데, 음, 잡는다, 차가 온다, 포 달라고 간다. 일단 잡고요. 차가 올라올 것 같, <laughs> 잡죠. 잡을 때 포 달라고 하면 차가 여길 잡고 뭐 여기 들어오겠다 이런 수도 있는데, 왕을 옆으로 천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천궁을 할 수도 있고, 음, 이거는 잘못된 수 같은데요. 일단 잡으면서 장군이니까 마장에 차가 잡힙니다. 네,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마장을 막으려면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차가 잡힙니다. 기마, 기마장기였는데 첫 수로 상이 올라오는 장기 드물죠. 보기. 마 올라 <laughs> 포가 넘고요. 상이 올라가고, 얘는 제가 여길 잡을 수 있으니까 차가 들어왔고요. 잡았을 때 여기를 올리면요, 간혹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 왕을 내려도 되는데 끼우러 오니까 그냥 이렇게 올리면 포가 없어서 일단 괜찮고요. 근데 나중에 중앙상이 이쪽에 오는 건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살을 올리고 장군, 저는 이제 차가 다 움직일 수 있고요. 상이 올라가고 졸 달라고 가고 상 달라 또 졸 달라 잡고요. 제가 후순대 졸을 잡으면은 굉장히 큰 이익이죠. 잡고 잡고요. 차가 오니까 붙이면 뒤에 마가 잡히니까요. 마가 나와서 지킬 때 말을 잡고 넘고요. 마달라 끼우고요. 그래서 뭐 포를 잡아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마가 있으면은 또 공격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지금은 뭐 이렇게 올린다거나 하면 조금 골치가 아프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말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상까지 잡고 이건 붙여주고요. 이걸 잡으면은 차가 들어오니까 그냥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마 올라가고 장군을 불렀을 때 왕이 갈 곳이 없습니다. 다 못 가요. 마, 포, 차, 차. 막았을 때 마로 잡고요. 이거를 마로 안 잡고 바로 차 가서 하려면 붙이니까요. 물론 이렇게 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냥 점수가 제가 많이 높아가지고 잡고 달라고 할 때 이때 뭐 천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쪽이나 이렇게, 아니면 이쪽으로 하면은 뭐 이렇게 장군도 있긴 하고요. 근데 천궁을 하면은 뭐 포가 가서 마가 가서 또 잡겠다 하면은 피할 수 있고, 그럼 장군을 부르면은 내려가면은 또 뒤집어서 장군 부르니까 피할 때 장군의 포가 또 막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있는데 그런 수를 두지 않고 포가 넘어왔고요. 이거는 근데 왜 넘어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왕을 이쪽으로 들어가려고 포가 다리를 뺐네요. 근데 여기 들어가니까 마장이 나와가지고 뭐 막아도 차가 잡히니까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